이제 엄마들이 수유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사실 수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유 자세거든요.
음.
근데 수유 자세는 엄마들한테 수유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선생님? 엄마들한테 물어보면.
엄마들 할 때 물어보면 안고 일단 가슴에 갖다 대요.
그쵸. 이 자세가 가장 워너비 자세예요. 그런데 큰 아이들은 막 자기가 그냥 가서 앙 하고 물지만, 이 아이들은 어디를 어떻게 빨아야 돼. 눈도 막 그렇게 잘 안 보이고 하니까 그냥 새카만 데만 가가지고 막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제 엄마가 도와줘야 돼요. 도와주려면 사실 이렇게 턱선을 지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턱선을 지지를 해서 이 아이가 가슴에 그 유륜 부분 있는 데다가 갖다 댈 수 있게끔 이 손으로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지지를 해주세요. 그러면 엄마들이 어떻게 하냐면 목을 갖다가 가서 여기다 힘을 잔뜩 줘가지고 하니까 이 아이 입장에서는 되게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렇게 되면 되게 강압적이고 굉장히 손길이 거칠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가 이 손에 힘을 안 준 상태로 지지만 해줘야 돼요. 어디를 지지해주냐면 턱선, 이 검지손가락 있는 부분으로 턱선을 지지해준다는 느낌인 거죠. 수유 쿠션 같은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 아이의 자세를 위해서. 그래서 이 수유 쿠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뒤에 이 끈 있는 게 초보 엄마들한테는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없으면 앞으로 자꾸 밀려나가서 이게 가운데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유 쿠션 이 끈을 먼저 찬 다음에, 그래서 이제 아이가 이제 처음에는 침대에 있고 엄마가 의자에 이렇게 딱 앉았다 그러면 아이를 이제 자기가 데려다가 이렇게 앉히겠죠. 앉힌 상태에서 이제 아이랑 엄마 반듯하게 눕힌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눕히게 하는 거죠. 눕혔을 때 귀, 어깨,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 손으로 턱선을 지지해준다는 느낌. 머리를 뒤통수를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턱선을 지지해서 이 손으로 높이 조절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음.
가슴도 아이 모양을 보면서 샌드위치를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딱 밀착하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때도 사실은 아이들이요, 가슴 냄새와 젖 냄새를 하면요, 처음에 이렇게 입을 벌렸다 말았다 하다가 입을 갑자기 크게 벌릴 때가 있어요. 입을 크게 벌릴 때 가슴으로 싹 넣어주면 유륜까지 해서 깊게 빨릴 수가 있어요. 이 자세에서 이제 아이들이 3kg 이내, 그러니까 2.9, 2.8kg 작은 아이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옆으로 가게 되는 풋볼 자세가 되는 거죠. 근데 이 풋볼 자세도 똑같아요. 귀, 어깨, 엉덩이가 일직선이 되고 턱선을 지지해주고. 왜 웃어요?
내 애 생각이 났는데 3kg 미만 나는 5kg가 되는 이렇게 했던 생각이 나서 근데 지금 그러면 이게 휘청하면 수많은 늘었어.
맞아. 사실은 이제 5kg 정도 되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자세인 거죠.
그래.
맞아.
하여튼 이제 풋볼 자세는 그냥 이 자세에서 그냥 옆으로 간 자세를 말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때 또 엄마들이 잘못하는 게 뭐냐면, 아이는 강압적으로 닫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풋볼이라고 하니까 몸을 막 이렇게 자기한테 딱 밀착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일직선이 되게 해야 이 아이도 편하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이게 같이 옆으로 갈 수도 있어요.
맞아, 그렇게.
이렇게 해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보세요. 여기 이제 손목이 이렇게 계속 꺾여 있으면 엄마 손목이 다 나가겠죠. 그러니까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이 이 높이를 맞춰줬다. 그럼 이 높이만큼의 수건을 여기다 갖다 껴주는 거예요.
맞아.
모유수유 자세의 그냥 기본적인 방법인 거죠. 프롤락틴이 이제 쫙 상승이 돼서 최고조에 오를 시간이 원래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48시간에서 72시간 정도가 됐을 때 프롤락틴 호르몬이 상승이 되고 그때 이제 그때부터 초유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보통 산모들은 이제 태어나면 바로 초유가 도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한국 산모들을 보면 보통 3일에서 7일 사이에 초유가 돌기 시작하더라고요.
7일 뒤가
아,
7일까지도.
아니구나.
3일에서 5일, 5일 정도 사이에.
3일에서 5일까지.
네, 네. 근데 이게 저는 경험상으로 봤을 때 먹는 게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내가?
초유가 도는 시기에 vegetarian, 그 채식주의자 사모님들은 굉장히 초유가 빨리 돌아요.
음, 음.
오히려 굉장히 유선도 혈관이랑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혈관이랑 같은 그 관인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도 지방기가 많고 굉장히 좀 안 좋은 거 먹으면 혈액이 굉장히 서서히 흘러가고 하는 것처럼 찐덕찐덕해지고 하는 것처럼 이 가슴에서 나오는 모유도 혈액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것도 젖몸살하고도 영향이 있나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산모님들은 삼겹살이라든지 아니면 삼계탕 이런 것들을 모유수유 기간 동안에 먹었으면 바로 영향을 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바로 막히고 유관 자체가 막혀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유선염 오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유수유를 하는 동안에는 먹는 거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세요.
어떻게 조심하는 게 좋아요?
그냥 정말 말 그대로 한식 위주의, 그리고 가능하면 그런 지방기가 없는 것, 예, 기름기가 없는 그런 식단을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 많이 되죠.
기름기 없는 거.
제가 권해드릴 거는 그 미역국을 끓이실 때 막 곰국 내지는 막 소고기 이런 걸로 끓이시는 분도 있는데 담백하게 들깨가루나 아니면은 표고버섯, 그리고 뭐 어떤 분은 홍합이나 뭐 황태 넣으시는 분도 있는데 또 홍합 같은 경우도 알러지거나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표고버섯. 네.
그래서 들깨가루나 표고버섯 해가지고 한번 끓여보세요.
조금 담백하게 하는 게 모유를 먹이거나
진짜
흐름을,
초유 같은 거 흐름이 더 빠르다는 말씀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자연 출산을 하신 엄마들은 나는 모유 수면 꼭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태어나면 분유수유 보충을 전혀 안 하고 싶어 하세요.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아까 이제 3일에서 5일 사이에 초유가 돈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동안에 사실 아이들은 너무 이렇게 먹는 게 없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혈당이 너무 떨어지고, 그러면 아기한테 당이 떨어진다는 것은 뇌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게 또 황달도 심하게 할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태어났을 때 너무 지쳐서 잠을 계속 잔다든지, 아니면 먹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울음과 계속 엄마한테 뭔가 요구한다, 이런 거는 아이가 좀 약간 부족하다
부족하다.
음.
라는 걸 의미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는 내가 아무리 모유 수유를 완모를 하고 싶다 하더라도 이 아이가 좀 부족한 부분은 보충을 해주는 게 맞다. 그 5일 이내에 아기의 탈수를 교정을 하면서 수유를 하시는 게 정상적인 아이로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유수유를 하는 동안 계속 그 젖이 도는 느낌 있잖아요. 그때 구역질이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막 비위가 상하고 젖이 한 번씩 이렇게 그래서 좀 먹일만 하다가 젖이 또 먹이면서도 젖이 돌 때잖아요.
음. 음.
그거는 그때 아마.